달구벌대로의 새로운 중심이죠. 지에스건설의 두류역자이 아파트입니다. 이런 웅장함 오랜만이라 설레이는데요. 완공 시점이 다가오니 더욱 완벽해 보입니다. 사전 점검도 끝났고 이제 입주 준비하시는 계약자님들 많으시죠? 저도 부럽습니다. 천삼백팔십육 세대 대단지도 흔하지 않지만 위치, 교통, 교육 여건, 아파트 디자인, 커뮤니티 시설, 두류공원까지 어느 하나 단점을 찾아볼 수가 없네요. 바로 뒤편 두류초등학교도 큰 장점이죠. 타입은 전용면적 오십구, 팔십사 에이 판상형, 팔십사 비 타워형, 팔십사 씨 타워형, 팔십사 디 타워형, 최상층은 백삼십팔 제곱미터 그리고 백육십사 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조경도 역대급이죠. 더 둘러볼까요? 정말 들어가 살고 싶어집니다. 엄마도 딸도 살고 싶어하는 그 집 두류역 자이였습니다. 매매 전세 월세 매물 접수받고 있으니 언제든 전화주세요. 고객님의 재산을 더욱 소중히 생각하는 새터부동산입니다.